이제 싹 쓸어버리겠습니다. 퀵맘 먼지 제로! 누르고 갖다 대기만 하세요. 선이 필요 없는 무선이라 티비 모니터 위 뿌연 미세먼지도, 청소하기 힘든 장식장도, 일일이 들어서 움직이기 힘든 각종 화장품도, 청결이 필수인 아이들 장난감이나 블록도 갖다 대는 순간 먼지만 쏙쏙 뽑아버리는 괴물먼지 청소기. 표면에 직접 닿지 않고 이렇게 근처에만 가도 먼지를 자동으로 빨아들여 머리카락도 싹, 먼지도 싹, 청소도 싹싹싹. 이제 싹 쓸어버리겠습니다. 퀵맘 먼지 제로! 아직도 힘들게 청소하십니까? 이제 갖다 대기만 하세요. 청정기의 원리로 자동으로 먼지를 빨아들이니까 평소 청소하기 힘들었던 블라인드 틈새, 구석구석 숨어있는 먼지까지 싹싹싹! 전선이 엉켜있는 가전제품 뒷면 청소도 깨끗하게! 표면 긁힘이나 걸리적거림이 전혀 없는 부드러운 감촉으로 깨지기 쉬운 꽃병이나 책상 표면, 전구나 스탠드는 물론 고가의 가전, 식물 이파리 청소, 집안 구석구석 그 어떤 곳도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청소 후엔 물에 살살 흔들어만 주면 언제나 새 것처럼 깔끔하게! 끝이 아닙니다. 함께 드리는 소형 브러쉬를 이용하면 컴퓨터 자판, 노트북 자판은 물론 자동차 실내 청소도 편리하게! 연결봉을 이용하면 손이 닿지 않는 조명이나 커튼, 윗면 청소도 간편하게! 먼지란 먼지는 다 빨아먹어버리는 괴물 청소기 퀵맘 먼지 제로! 먼지 날릴 걱정, 힘들게 걸레질할 걱정, 흠집 걱정은 이제 그만! 퀵맘 먼지 제로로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첫째, 갖다 대기만 하면 끝! 초간편 먼지 청소! 수십만 개의 미세 브러쉬가 분당 일만 번의 속도로 자동 회전하면서 손이 닿지 않는 틈새까지 파고 들어가 뿌옇게 쌓인 먼지도 싹! 틈새에 숨어있는 먼지도 싹! 전기 제품에 들러붙은 먼지까지 싹싹싹! 퀵맘 먼지 제로! 둘째, 과학적인 청정기 흡착 원리! 표면에 직접 닿지 않고 이렇게 근처에만 가도 먼지를 자동으로 빨아들여 머리카락도 싹! 먼지도 싹! 지나가기만 해도 먼지가 마술처럼 싹! 셋째, 그 어떤 곳, 그 어떤 먼지도 확실하게! 의자 위에 아슬아슬! 이제 끼워만 주세요.
연결봉이 있어 쭉 늘어나니까 손이 닿지 않는 커튼 위나 천장 조명, 에어컨 위 먼지 청소도 깨끗하게. 넷째, 전선 코드 신경 쓸 필요 없는 무선형. 이방저방 들고 다니면서 거실, 주방, 아이들방, 책장, 자동차 실내 청소할 때도 안성맞춤. 더러워지면 물 세척으로 언제나 새 것처럼 깔끔하게. 놓치지 마십시오. 정품 퀵맘 먼지제로 대형 브러쉬, 소형 브러쉬, 길게 늘려주는 연결봉까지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 고객 전원! 엄청난 양의 물기를 쭉쭉 빨아들여 커피나 주스를 쏟았을 때 싱크대 물기 정리할 때 편리한 워터 블럭까지 몽땅 드리는 금액이 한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사만 구천팔백 원. 잠깐! 유사품 절대 주의! 퀵맘 정품을 꼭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